포노사피엔스라고 해서 오늘날 살아가는 사람들이 손에 디지털 기기를 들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인간이 정립되었잖아요. 더 나아가서는 더 다양한 인간이 정립되어질 텐데 그 모든 것들이 사실 디지털과 연결되어 있을 거라고 저희들이 예상하고 그런 것들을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초등학교는 17시간 의무교육이 되었어요. 실과 시간 교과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학교에서는 실과에 뭐 바느질을 좀 더 중하게 하는 학교도 있고 어떤 학교는 정보를 좀 더 중하게 하는 학교가 있다 보니까 나름대로 차이가 있는 거지 지금 시행하지 않는 학교는 없습니다. 교육 격차가 요즘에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엔트리나 이런 것들을 경험은 해본 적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강사 대비 학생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았던 거죠. 근데 감사한 것은 이번에 강사 한 분에 아동들이 8명 정도, 조금 더 교육의 그 밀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아동들이 좋아하고 있고 저희들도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중학생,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엔트리나 혹은 코딩 마스터 이런 자격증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컴퓨터를 다루는 부분이 이제는 뭐 거의 기본적인 기능이기 때문에 원에서 기본적으로 그걸 가르쳐 줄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이런 교육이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시대적인 조류들이 계속 변화되고 있는데 본인이 자격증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소유할수록 삶에 조금 더 자신감을 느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살아가는 바탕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많은 선생님들이 디지털 교육에 대한 필요성을 좀 가지고 있어요. 한국 사람이 한글을 하듯 영미권에 있는 사람이 영어를 하듯이 지금 현재 디지털 세상, 디지털 문화 가운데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그 디지털 언어를 모르면 사실은 안 되는 거잖아요.
코딩 교육이라고 하면 창의성, 그다음에 컴퓨팅 사고 능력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렇게 추상적인 이야기도 있지만 아이들의 정말 상상력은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수업을 받고 나면 자연스럽게 창의력과 알고리즘을 구현할 수 있는 논리력이 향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동차랑 패드랑 연결을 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어요. 다 같이 하니까 재밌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인공지능이 더 발달될 것 같아서 코딩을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신기하기도 하고 뭔가 뿌듯해요. 제가 했다는 게. 움직이는 컨트롤하는 걸 정확하게 성공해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
식사를 하는데 오늘 하죠.
왜? 좋아? 너무 재밌어요. 이 디지털이라는 것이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니라 이제 필수 상황이 되었고 그들의 삶이 되었잖아요. 교육을 통하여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그것들이 잘 융합되어지고 결국엔 그 아이들이 자립했을 때는 새로운 창조물들이 그들의 삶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전공하든 전공하지 않든 이러한 다양한 경험들이 그들의 삶을 잘 지탱해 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